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반갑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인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나도 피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칠 수 있을까요? 오늘 예배드리며 주님의 뜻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요절송과 찬양 율동하며 예배 시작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2장 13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2장 13절 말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과 함께라면 Pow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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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up, up. 성령님이 하시는 일 나도 함께, 성령님이 가시는 길 나도 함께, 어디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을 전할 거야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이 원하시면 나도 함께, 성령님이 멈추시면 나도 함께, 어디든지 언제든지 예수님을 따를 거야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난 power up, 그분의 능력으로 난 매일 level up. 어디든지 언제든지 성령님과 함께라면 난 뭐든지 해낼 수가 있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님과 함께라면 Pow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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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up, up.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이 말씀대로 나는 살아가길 원해. 이 말씀대로 너도 살아가길 원해. 이 말씀대로 우리 살아가길 원해. 언제 어디서나 성령님과 함께하길 원해. 1, 2, 3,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power up, power up, go, go, power up, Holy Spirit power up.
Amen.
Come Holy Spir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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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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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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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n. A. A.
예쁜 입술 고운 맘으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두 손 들고 기쁜 얼굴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예쁜 입술 고운 맘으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두 손 들고 기쁜 얼굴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읽으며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듣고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1장 3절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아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여러분, 이 놀이는 무슨 놀이일까요? 바로 숨바꼭질 놀이입니다. 여기저기에 숨어있는 친구를 술래 맡은 어린이가 찾는 놀이죠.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술래가 눈을 감고 있는 동안 나무 뒤에 숨고 풀숲 뒤에 숨어서 꼼짝하지 않고 있으면 술래가 찾지 못하고 지나치기도 하죠. 그러다가 친구들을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으면 술래는 이렇게 외칩니다. 못 찾겠다 꾀꼬리. 이 소리가 들리면 숨어있던 친구들은 기뻐하며 밖으로 뛰쳐나옵니다. 그런데 만약 친구들이 아닌 하나님과 숨바꼭질을 한다면 어떨까요? 성경에는 정말로 하나님과 숨바꼭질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과연 요나는 하나님께 들키지 않고 끝까지 숨어 있었을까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를 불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 큰 도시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죄악이 하늘까지 닿았다고 전하여라. 하나님은 악독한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요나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죠. 니느웨는 그 당시 가장 힘이 세고 커다란 나라의 수도였는데 이스라엘을 포함해 다른 나라들을 괴롭히는 나쁜 나라였어요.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너무너무 밉고 싫었을 뿐 아니라 그들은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심각한 표정을 한 채 일어나 배를 타기 위해 항구로 갔습니다. 때마침 그곳을 떠나려는 배가 있어서 요나는 얼른 배에 올라타 출발했어요. 그런데 그 배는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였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라고? 말도 안 돼! 절대 그럴 수는 없어! 마음속에 불만이 가득 찬 요나는 결국 하나님의 명령과는 전혀 다른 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해 멀리 달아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타서는 가장 구석진 곳에 숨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꽁꽁 숨어버린 요나를 직접 찾아내기로 하셨답니다. 먼저 엄청나게 큰 폭풍을 보내 배를 요동치게 하셨어요. 갑자기 나타난 폭풍은 산처럼 큰 파도를 일으켰고 요나가 탄 배는 가라앉을 위기에 처했죠. 두려워진 선원들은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 물건들을 배 밖으로 던졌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요나는 배 밑에 숨어서 쿨쿨 잠만 자고 있었답니다. 이 모습을 본 선장은 요나에게 호통을 쳤어요. 에이, 이보시오! 배가 가라앉게 생겼는데 한가하게 잠만 자다니! 빨리 일어나서 당신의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라도 하시오!
그러나 요나는 들은 채도 하지 않았어요. 폭풍은 더욱 거세졌고 배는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마음이 급해진 선장은 배에 탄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소. 누군가 하늘의 신에게 큰 잘못을 해서 이런 재앙이 닥친 것 같소. 그 사람이 누군지 제비뽑기를 해서 찾아냅시다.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제비를 뽑았어요. 요나도 마찬가지로 제비를 뽑았죠. 누가 뽑혔을까요? 당연합니다. 맞아요. 요나였습니다. 하나님은 꽁꽁 숨어있던 요나를 제비뽑기를 통해 찾아내셨어요. 자신의 불순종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을 깨달은 요나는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히브리 사람이요. 이 모든 일은 나 때문에 벌어진 것이니 나를 바다로 던지시오. 이 말을 들은 선장과 선원들은 망설이다가 결국 요나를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자 정말 거짓말처럼 거센 바다가 잠잠해졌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목격한 선장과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도망치는 요나를 붙드시기 위해 하나님은 풍랑을 보내시고 제비뽑기에 뽑히게 하셨으며 또 바다에 빠지게 하셨어요. 그렇다면 바다에 빠진 요나의 인생은 그것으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죄 많은 니느웨를 포기하지 않으셨듯이 하나님은 요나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다른 길로 그를 인도하셨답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 세상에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은 없답니다. 아무리 멀고 외진 곳에 숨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언제 어디에서나 우리를 지켜보시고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니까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모두 항상 우리를 살펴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나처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달려갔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의 시선을 피해 달아나거나 숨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면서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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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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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1, 2, 3, 4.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다 함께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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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모여 찬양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 함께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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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며 기뻐 춤을 추면서 나를 부르시는 주님 앞에 힘차게 달려나가요. 1, 2, 3, 4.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전심으로 주 예배하며 기쁨으로 내 삶을 드려요. 주님만 찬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 나는 예배가 좋아요. 나는 예배가 좋아요. 나는 예배가 좋아요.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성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의 귀한 일에 사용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셔서 주님의 것으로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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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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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는 요나처럼 하나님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함께 나눈 말씀 요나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잘 기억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주도 잘 지냈다가 다시 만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